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체코에서 가이드로 활동하고 있는 이성현입니다. 오늘은 이제 쉬는 날 맞아서 친한 형과 함께 데이트를 한번 해볼 건데요. 어, 날씨가 굉장히 좋네요. 그래서 오늘은 형과 만나서 밥도 먹고, 그리고 프라하의 명물인 어, 오리배도 타고 어, 강변에서 맥주도 한잔할 예정입니다. 열 시 삼십팔 분, 열 시 삼십팔 분에 도착하는 트램을 타고 이동할 거예요. 트램역에 도착했습니다. 부활절 마켓이 열려있으니까 여기 먼저 어, 혼자 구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신발들, 옷들도 팔고 있네요. 부활절 달걀들도 팔고 있습니다. 앞쪽에서 공연도 하고 있어요. 맛있는 빵도 팔고 있고 핫도그도 팔고 있습니다. 네, 이제 신혼여행에 드디어 도착했어요. 도착해서 저희는 점심을 먹으러 갈 겁니다. 어, 형 왔어요. 오랜만이에요. 이제 형이랑 이제 밥을 먹으러 갈 겁니다. 앞에 식당이 있는데 여기 유명한 식당이에요. 보면은 벌써부터 사람들 엄청 많죠. 베세다 레스토랑입니다. 안에 들어가 보죠. 네, 음식이 나왔습니다. 보면은 이건 꼴레노라고 하는 음식이에요. 체코의 전통 이제 음식입니다. 우리나라 족발이랑 비슷한 느낌의 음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음식은 이제 타르타르라고 하는 음식인데 육회와 어, 비슷한 느낌의 그런 요리라고 어, 보면 됩니다. 다른 친구 한 명 더 왔습니다. 다른 친구 한 명 더 와서 악수를 한번 할 거예요. 반갑습니다. 남자 둘이서 데이트를 할 뻔 했는데 이제 세 명이서 즐거운 데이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꼴레노를 좀 잘라 볼게요. 타르타르라는 음식 먹어볼 건데 이 음식을 먹는 방법이 따로 있어요. 보면은 빵이 보이죠? 튀긴 빵입니다. 튀긴 빵이고 여기에 생마늘이 나오거든요. 이 마늘을 겉면에 긁어서 입혀요. 보이죠? 마늘을 예, 긁어서 입히는 겁니다. 이렇게 겉면에 긁어서 입히는 거예요. <laughs> 다 같이 긁어서 입히고 있어요. 생고기예요. 생고기. 이 생고기를 얹어서 같이 먹는 겁니다. 이렇게 얹어서 이렇게 얹어서 먹는 거예요.
굉장히 바삭바삭하고 맛있어요. 제가 굉장히 즐겨 먹는 체코 음식 중에 하나예요.
이렇게 먹을 때 좀, 아, 오늘 꼴레노 시켰는데 맛있는 샐러드가 같이 곁들여 나왔다. 군대리아 느낌으로 제가 샐러드하고 이게 얹어갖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런 식이라든지 먹어보든지 그런 좀 대화 내용을 좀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알았어, 알았어. 알겠어. 알겠어.
아, 제, 내 생각이야, 내 생각.
그리고 보면은 꼴레노에 샐러드가 같이 나왔는데, 네, 군대리아처럼 이게 같이 타르타르에 얹어서 한번 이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굉장히 맛있어요. 상큼한 샐러드 들어가니까 풍미가 더해지는 것 같습니다.
꼴레노 공격!
<laughs>
자, 꼴레노 먹어볼 거예요. 보면은 이 껍질인데 이 껍질이 굉장히 바삭바삭해요. 아, 너무 맛있어.
요거 한번 해봐. 요 꼴레노는 바삭바삭한 부분과 살코기가 있습니다. 껍데기 딱 깔아놓고 그다음 지방 부분 좀 따놓고 잘라갖고 이거 한 번에 꼴레노의 장점을.
알았어, 알았어. 아유, 대단한 조력자구만.
자, 꼴레뇨 맛있게 먹는 법 좀 소개해 주시죠.
네, 꼴레노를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이 껍질을 잘라서 살코기를 잘라서 같이 얹어서. 예, 세 부분의 조합이 아주 환상 조합이에요. 진짜.
방송 하나 만드는 게 쉬운 일이 아니구만.
네, 이제 마지막 후식으로 커피를 시켰어요. 아, 아메리카노 두 잔이랑 라떼를 이렇게 한 잔 시켰습니다.
Servis is, jo? Můžu?
예,
Co? Oh, děkuju. Díky. Hezký Velikonoce.
타르타르, 꼴레노, 커피 세 잔, 콜라 세 잔 해서 팔백오십이 코루나가 나왔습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사만 원 조금 넘는 금액인데 아주 맛있는 점심 식사를 했습니다. 네, 이제 맛있는 점심 식사를 마치고 드디어 오늘의 메인 이벤트인 오리배를 어, 타러 갈 거예요. 트램을 타고 조금만 가면은 어, 오리배를 타는 장소로 이동할 수가 있어요. 이십이 번 트램이 있어요. 지금 현재 여기는 말로스트란스케 나메스티라는 역이거든요. 세정거장 가서 나로드니 디바들로라는 역에서 이제 내릴 겁니다.
네, 이제 나로드니 디바들로 여기 내렸어요. 나로드니 디바들로는 이제 국립극장입니다. 멋진 국립극장 건물이 이제 보이고 있습니다. 저기 앞에 있는 이 배들을 타러 가겠습니다. 보면은 벌써부터 많은 사람들이 배를 타고 있어요. 네, 저희도 줄을 서서 이제 오리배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멋진 자동차 배는 한 시간에 오백 코루나 이만 오천 원 정도 되고요. 자동차 보트가 지나가네요. 제일 비싼 배예요. 오백 코루나 이만 오천 원. 이거 보통 일반 배는 삼백 코루나. 저희는 이 삼백 코루나짜리 배를 탈 것 같아요. Hello, two people.
I have this or this. For this is about ten minutes waiting.
아, it's okay, this. Yeah.
Okay, just wait please. Dobrý den.
기다려야 돼요. 십 분 정도. 만 오천 원에 한 시간을 탈 수 있는 오리배입니다.
Hello.
Hello.
나 안 들어?
시작했습니다. 네, 페달을 밟고 있어요. 아, 날씨 너무 좋네요. 과연 우리 말고도 남자 두 명이서 배를 타는 사람이 있을지 한번 <laughs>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에 오리들도, 오리 안녕. 열심히 페달을 밟고 있어요. 어, 너무 좋은 날씨입니다. 연인이나 가족들이랑 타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가족 단위로 이렇게 배를 타는 팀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남남 커플 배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우리 말고도 남자 둘이서 배를 타는 팀이 있는지 찾아볼게요.
남자 세 명 있네.
어? 남자 세 명. 네, 드디어 찾았습니다. 가까이 한번 가볼까요? 우리 동병상련의 <laughs> 팀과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장한 친구들이 위에 옷까지 벗고 배를 타고 있습니다. 저희를 의식하고 있어요. 세 명. 드디어 팀을 <laughs> 찾았습니다. 두 명이서 만 오천 원 정도니까 그렇게 비싼 돈은 아니에요. 비싼 돈은 아니니까 나중에 프라하 방문하시면은 꼭 한번 이 오리배, 이 배를 한번 타보시기 바랍니다. 여유롭게 이 블타바 강변을 둘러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처음에 이제 배를 빌릴 때 여권, 여권을 꼭 맡겨야 됩니다. Hello, two people.
I have this or this. For this is about ten.
어, 앞쪽에 백조가 나타났습니다. 백조가 나타나서 백조를 향해서 한번 가볼게요. 백조 안녕.
저기 멀리 앞쪽으로 탑이 크게 두 개 있는 게 보이는데 저곳이 비셰흐라드라고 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 왕들이 예전에 또 살았던 성입니다. 성. 옛날 성이에요. 너무 좋아요. 한 시간이 거의 다 돼서 어, 시간이 너무 훌쩍 갔어요. 보트 내리러 가겠습니다. 열심히 운동도 했으니까 이제 내려서는 이제 형과 함께 시원한 맥주를 한잔 하러 갈 거예요. 어, hot place입니다. Hot place. 저희는 마지막 hot place로 갈 거예요.
아, 우리가 한 바퀴 도는 사이에 지금 엄청 밀려있네.
네, 내렸습니다. 여기 프라하 같은 경우는 이 모든 건물들이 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입니다. 아, 오래된 옛날 건물들이 그 어느 나라보다 정말 잘 보존이 되어 있어요. 옛날 건물이라 좀 불편할 수도 있는데 그 불편을 감수하면서도 현지인들이 이런 건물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왼편에 멋진 클래식카도 하나 지나갔죠? 말도 지나갑니다. 말. 마차 보이세요? 마차. 네, 프라하에서 즐길 수 있는 액티비티 중에 이렇게 클래식카도 탈 수 있고요. 네, 마차를 또 탈 수 있는 액티비티가 있습니다. 네, 벌써 많은 사람들이 와 있는데 네, 저희도 앞쪽에 자리가 있나 한번 둘러볼게요. 어우. 음. 네, 저희는 이제 강변을 보면서 맥주를 마실 수 있는 식당에 왔어요. 사람 엄청 많죠? 이제 여기에서 이제 시원한 맥주를 한 잔씩 어, 형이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짠. 어우, 시원해. 어우, 맛있다. 어우. 제가 마시는 맥주가 필스너 우르켈이라는 맥주인데 이 체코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맥주입니다. 뭐 시장 점유율이 삼십 퍼센트가 넘는다고 해요. 체코인들이 가장 많이 마시는 필스너 우르켈이라는 맥주예요. 백구십팔 코룬이 나왔어요. 비싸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맥주 가격이 구십팔 코룬이고 저희가 가져온 이 맥주 잔 있죠? 이 잔의 보증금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맥주 가격은 뭐 한 잔에 이천오백 원 정도 하는 것 같고요. 굉장히 저렴하죠? 짠, 마지막 짠 하시죠.
짠.
짠. 원샷입니다. 원샷. 네, 오늘 이제 친한 형과 만나서 아침에 맛있는 밥도 먹고요. 재밌는 보트도 타고 어, 마지막으로 맥주까지 한잔 했어요. 생각보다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특히 보트 탈 때는 너무 재밌었어요. 형에게도 소감 한번 들어볼까요?
네, 오늘 맛있는 점심, 점심과 그다음에 오리배, 맥주까지 너무 유익한 시간을 보낸 것 같아서 오늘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체코에 사는 가이드 예, 일상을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너무 재밌었죠? 뭐 저에게 살아가는 이야기들 알고 싶으신 분들은 밑에 보시면은 구독, 즐겨찾기 보이시죠? 이 구독과 즐겨찾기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